자, 안녕하세요. 우리가 이제 수질환경관계 법규, 이제 과목 중에서 마지막 과목입니다. 이제 이 강의를 들으시는 분들 중에서는 이제 중반을 지나서 거의 이제 종반부로 왔죠. 수고들이 많으셨습니다. 이제 법규만 남았는데, 근데 법규를 제가 강의를 쭉 하면서 이제 기사시험 또는 산업기사 준비하는 사람들의 의견을 들어보면 법규를 굉장히 어려워합니다. 법규를 굉장히 어려워하고 과락만 면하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 그래서 좀 안타까웠던 게, 이게 법규를, 그러니까 법률의, 법에 대한 구조 체계를 잘 우리가 이해를 못해서 그래요. 그거는 이제 이공계열이기 때문에 법을 많이 접해보질 않아서 특히나 더합니다. 그 다른 수험서에서도 보면, 기존에 나와 있는 수험서를 보면 이 수질환경 관계 법규에 대해서 완벽하게 해설을 붙여놓은 수험서가 거의 없습니다. 그 총 산업기사인 경우에 4과목, 기사인 경우에 5과목인데 관계 법규를 제외한 4과목 또는 3과목은 상세한 이론 부분에 대한 설명이 있는데 관계 법규로만 넘어오면 이론 부분에 분량이 별로 되질 않습니다. 대부분 기출문제만 가지고 기출문제만 외워서 접근하는 방식을 제안하고 있죠. 근데 시험 공부를 하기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근데 제가 여기서 이제 법의 체계를 좀 설명을 해드리면 여러분들이 그리고 나서 다시 여기 있는 내용들을 한번 이 강의에 있는 내용들을 따라가 보시면 이 수질환경 관계 법규가 굉장히 고득점을 할 수 있는 과목이구나, 이렇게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아마 여기까지 강의가 끝나고 나면 아마 여러분들이 그런 자신감에 충만해지는 경험을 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법은 이 관계법규가 이제 사실 굉장히 많지만 우리는 이제 그 시험에서는 주로 뭐가 나오는가 하면 수질 및 수생태계 보존에 관한 법률, 여기 하나가 있고, 그 다음 7장에 있는 환경기준, 환경기준은 이건 환경정책기본법입니다. 환경정책기본법인데 이 두 가지 법에서만 모든 시험이 다 납니다. 그래서 뭐 하수도법이라든가 그 여러 가지 또 뭐가 있어. 환경평가법이라든가 관련된 법령은 많지만 시험에 실제로 출제되고 우리가 다뤄야 될 내용은 수질 및 수생태계 보존에 관한 법률, 환경정책기본법 두 개만 다루면 됩니다. 그래서 그 두 개를 이잡듯이 이제 분해를 하면 되죠.
자, 우리가 실제로 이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법에 대한 체계를 조금만 익혀봅시다. 우리가 이 법을 어려워하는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에 법을 혼동스럽고 어려워하는 겁니다. 법을 보면 법률이 있고 그 다음 시행령이 있어. 시행규칙이 있고. 그래서 아마 그 법을 공부하다가 관련 법률을 찾아본 그 수험생 중에서는 어떤 부분에서 포기하는가 하면 이런 부분에서 포기합니다. 자, 낚시행위를 제한하는 거에 대한 내용이에요. 어떻게 되어 있는가? 법률에는 시장군수구청장은 수질 상황 등을 고려하여 대통령령이 정하는 바에 따라서 낚시금지구역이나 낚시 제한구역을 지정할 수 있다. 그 다음에 낚시 제한구역 안에서 낚시를 하고자 하는 자는 낚시의 시기라든가 방법 등을 환경부령이 정하는 바에 따라야 된다. 이걸로만 보면 대체 어떤 시기에 어떤 방법으로 해야 되는지, 낚시 금지구역을 어떻게 지정해야 되는지 알 수가 없죠. 그럼 대통령령이 정하는 바, 환경부령이 정하는 바로 가야지. 그럼 이건 뭔가 대통령이 정하는 바, 이건 시행령이 되고, 환경부령이 정하는 것 시행규칙이 됩니다. 법의 체계가 법률이 가장 위에 있고, 그 다음에 시행령으로 오면 여기에 대한 법률에 대한 세부사항을 정하는 게 대통령령으로 정하죠. 그 다음 거기에 더 구체적인 사항, 환경부령으로 정하는 거예요. 자, 이제 들어가 볼까요? 시행령으로 넘어오면 대통령령으로 되어 있죠. 자, 시행령은 우리나라의 모든 시행령은 대통령이 정해. 대통령이 혼자 정하느냐? 혼자 정하는 게 아니고 대통령이 의장이 되는 기구, 국무회의죠. 국무회의는 대통령을 의장으로 해서 각 부처의 장관들이 다 모여. 거기서 회의를 하는 거야. 그래서 이 법률을 개정할 것인가 말 건가를 결정을 하게 되죠. 근데 그러면 법률은 뭐야? 법률을 개정을 하려고 그러면 어떤 절차를 거쳐야 되는가 하면 국회를 거쳐야 되죠. 어렵잖아. 국회를 거치기가. 그러니까 법률은 개정이나 재개정이 굉장히 어렵죠. 근데 시행령은 법률보다 좀 간단해. 대통령이 모여서 대통령이 의장이 되는 국무회의에서 결정하면 되는 거죠. 근데 그 다음 시행규칙은 뭐야? 시행규칙은 잠깐 시행규칙에 넘어갔다 올까요? 시행규칙은 환경부령이야. 환경부 장관이 결정하면 돼. 그러면 이제 법률이 있고 시행령이 있고 시행규칙이 있는데 위계로 보면 법률이 가장 재개정이 어렵죠. 절차가 좀 복잡해. 까탈스럽고. 그 다음 시행령이야. 그 다음 시행규칙. 그럼 이걸 이렇게 만들어 놓은 이유는, 자, 낚시금지구역에 대해서 아까 우리가 법률에서는 대통령령이 정하는 바에 따른다 또는 환경부령이 정하는 바에 따른다라고 했는데, 여기 세부적인 사항, 낚시금지구역이라 금지구역 또는 제한구역의 명칭이나 위치, 이건 어떻게 정하는가 하면 대통령령으로 정한다는 거죠. 국무회의, 각 부처 장관하고 모여서 이걸 정하면 된다는 거야. 그런데 자, 안내판의 규정 및 내용은 환경부령으로 정한다.
자, 이 뒤에 넘어가서 한번 볼까요? 이걸 보면 좀 더 이해가 쉽습니다. 낚시 제한구역에서 제한사항은 환경부령으로 정하는 거야. 자, 어떤 내용들이 있는가 하면 한 명이 4대 이상의 낚싯대를 사용하는 경우, 한 개의 낚싯대에 5개 이상의 낚싯바늘을 꿰는 경우, 이런 경우란 말이야. 그래서 이게 한 명이 4대 이상으로 할 것인가 5대 이상으로 할 것인가를, 이거를 국회에서 결정하면 좋을까, 아니면 대통령이 결정하면 좋을까, 아니면 환경부에서 결정하면 좋을까. 이러면 대충 이제 법의 위계에 대해서 답이 나오죠. 이건 국회에서 결정할 사항이 아니잖아. 이걸만 국회로 해놓으면 한 명당 4대 이상의 낚싯대를 어느 순간 봤더니 2대 이상으로 줄이고 싶어. 그럼 국회를 개원해야 되는 거예요. 아니면 대통령이 모든 각 부의 장관을 다 불러 모아가지고 이걸 4대 이상으로 할까요? 2대 이상으로 할까요? 이렇게 회의해야 된단 말이에요. 어느 게 위계가 맞겠어? 이건 환경부에서만 검토하면 충분한 거죠. 이런 건 시행 규칙에 가 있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까 요 앞에 있는 내용 봐. 낚시 제한구역의 안내판, 안내판이 있어. 이걸 규격이나 내용, 자, 이만하게 할 것인지 요만하게 할 것인지 누가 결정하면 돼? 국회, 대통령, 환경부. 환경부에서 정하면 되죠. 근데 얘는 시행 규칙에 있는 거지. 그러니까 법의 위계를 이렇게 보면, 아, 이게 누가 결정하면 좋을까를 생각해 보면, 아, 이게 시행령에 있어야 될지 시행 규칙에 있어야 될지를 알게 됩니다. 실제로 기출문제에 들어가다 보면 이것은 무슨 영으로 정하는가 해서 대통령령, 환경부령 이렇게 나오는 것들이 있거든요. 이 체계를 알면 그걸 무지막지하게 외우려고 하면 너무 힘들어. 너무 헷갈리고. 근데 이게 시행령은 누가 만들고 시행규칙을 누가 만드는구나 정도 알면 법에 대한 그런 체계를 이해하면 접근하기가 훨씬 쉽죠. 그래서 이 뒤에 넘어가서 보면 수질오염 물질의 종류라든가 또는 수질오염 저감시설의 종류 이런 것들은 대개 누가 정하는가 하면 환경부령이 정하죠. 그래서 그런 개념을 조금 알고 이제 내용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제 우리가 다루게 될 내용들이 쭉 다루게 될 내용들이 용어의 정의라든가 기타 수질오염원, 수질오염 물질하고 특정 수질 유해 물질, 수질오염 방지시설, 비점오염 저감시설, 오염 총량관리제도, 오염부하량 할당 및 조치, 이런 내용들인데, 봐봐. 별이 어때? 기본이 별이 5개야. 별이 5개. 최소가 2개네. 어느 것 하나 놓칠 수 없는 부분입니다.